물론 약을 드시고 나서 운전하면은 무조건 처벌되는 건 아니에요. 그런 약을 드시고 나서 운전대에 앉았는데 본인이 생각하기에도 이게 어, 좀 이상하다 싶은데도 불구하고 운전을 하시다가 적발되면 그때는 약물운전 혐의로 처벌이 되실 수 있는 거죠.
변호사님, 이경규 씨 약물운전 혐의로 검찰에 불구속 송치가 되었다고 하던데요. 이제 검찰에서 어떤 절차로 조사를 받아요?
제가 저번 영상 때는 특가법상의 위험운전 치상죄를 말씀을 드렸는데, 위험운전 치상 같은 경우에는 인사사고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에 처벌되는 규정이고요. 이경규 씨는 도로교통법 위반 약물운전 혐의로만 송치가 됐더라고요. 어쨌든 검찰로 송치되면 조사를 할 수도 있고, 검찰이 판단하기에는 기록으로 충분하다 싶으면은 추가 조사 없이 바로 처분을 내릴 수도 있어요. 기소유예 처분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벌금으로 약식 기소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정식으로 이제 불구속 구공판 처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불구속과 구속 상태에 따라서 향후 처벌의 결과가 달라지기도 하나요?
네, 완전 달라지죠. 하늘과 땅 차이예요. 수사 단계에서부터 구속을 시켰다는 거는 증거인멸 우려, 도주 우려, 네, 범죄 중대성 이런 걸로 구속을 시키거든요. 법원에서 판단해서 구속을 시켰다는 거는 나중에 재판으로 갔을 때 실형 가능성도 염두를 해두고 구속을 시키는 거예요. 또 방어권 행사 차원에서 굉장히 차이가 있어요. 만약에 수사 단계에서부터 이제 구속이 되게 되면 자료를 준비할 수도 없고 안에 있기 때문에 변호인을 만나는 것도 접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그런 것도 제약이 있고요. 불구속 상태라면 훨씬 더 자유롭죠.